예, 어, 영어책 전자책으로 나온 것을 예, 소개하고자 합니다. 예, 책 제목은 어, 이순기 영어 구문 파악 연습입니다. 초중급용이고요. 어, 미리 보기를 해보겠습니다. 예, 이 책은 말 그대로 어, 영어 독해 문, 문장 해석을 공부하고 싶은 분들에게 도움이 될 거라고 확신합니다. 예, 판권은 뭐 이퍼플에 있고요. 예, 저자 이순기에 대한 약력이 있습니다. 예, 우리가 잘 알다시피 영어 독해를 잘하는 방법에는 예, 왕도는 없습니다. 다만 매일 열심히 어, 하면 어, 제일인데 음, 이 책은 하루 두세 문장 정도 어, 하게 되어 있습니다. 예, 이걸 꾸준히 하시면은 감각이 생길 것입니다. 어, 도움이 된다고 확신합니다. 예, 목차는 이와 같습니다. 예, 내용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예, 이상입니다.